피는 흐르는 생명이다. 사람의 몸 어딘가에 피가 돈다는 사실은 너무 당연하게 여겨진다. 하지만 성경은 피를 단순한 체액이 아니라 생명의 자리, 하나님의 호흡이 스며드는 비밀한 통로라고 말한다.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다. 간단한 문장이지만 인간 존재의 신비 전체를 품은 선언이다. 생물학자들은 피가 산소와 영양, 호르몬과 면역 정보를 실어 나르는 전신 규안션의 거대한 생명 네트워크라 말한다. 모든 세포는 피 없이는 단 몇 분도 살아남지 못한다. 피는 몸을 살리는 데 그치지 않는다. 기쁨과 두려움, 희망과 절망 같은 감정의 흔적도 피의 흐름에 고스란히 새겨진다. 그러나 성경은 생물학보다 더 깊은 곳을 비춘다. 피는 하나님이 생명을 담아두신 거룩한 그릇이다. 그래서 피를 먹지 말라 하셨고 생명을 함부로 대하지 말라 하셨다. 생명은 하나님에게 속해 있기 때문이다. 피는 단지 흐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질서와 사랑이 인간 안에서 흐르고 있는 것이다.